자, 미등기 한번 해보자고요. 미등기로 팔았을 때 불이익 받는 거. 자, 334페이지. 334. 미등기만 알면 돼. 미등기. 등기 대상인데 등기를 안 하고 파는 거를 미등기라 그러죠? 334페이지 폈어요? 자, 우리 양도세 과세할 대상이 뭐예요? 부부, 죽이고 파. 이거는 기억하고 있죠? 양도세 과세할 대상. 이거 부부 죽이고 파. 이거를 기억해야 양도세를 할 수 있어요. 이 부가 뭐다? 부동산, 토지 건물. 이 부는 뭐다? 부동산상 권리. 권리는 크게 뭐와 뭘로 나눴어요? 우리가 이용권리와 취득권리, 주식, 기타 자산, 파생상품 등 과세 대상이잖아요, 이거. 다른 거는 다 까먹더라도 이거는 한 장짜리를 통해서 정리해야 돼요. 이거. 자, 이용권리는 뭐가 있어요? 지상권, 전세권, 임차권. 지전임이 이용권리잖아요. 취득권리 쭉 있고. 그럼 여기에서 왜 적었어요? 등기가 가능한 거. 등기할 수 있죠? 지상권, 전세권, 임차권 등기할 수 있죠? 취득권리는 등기할 수 없어요. 분양권. 잔금 안 끝났으니까 주식 등기할 수 없죠? 기타 자산 등기할 수 없어요. 등기 안 되는 거. 그럼 양도소득세에서 <clears throat> 등기가 가능한 거는 두 가지밖에 없다고요. 그래서 이해를 어떻게 한다? 미등기로 팔면은 불이익을 주겠다. 투기 방지를 위해서. 나머지는 등기 대상이 아니에요. 불이익이 없다고요. 그래서 미등기란 단어가 나왔다고요. 등기가 가능한데도 등기를 안 하고 파는 거를 얘기하죠. 그럼 부동산과 부동산에 관한 이용 권리가 대상이네요. 그래서 미등기 자산의 범위가 나왔잖아요. 토지건물, 부동산을 뭐다? 이용할 수 있는 권리가 등기 대상이에요. 나머지는 등기할 수 없는 거라고요. 이용 권리라고 나왔잖아요. 이거를 어떻게 합니까? 등기를 아니하고 양도하면 이거를 미등기라고 그래요.
이용 권리. 이용할 수 있는 권리. 자, 그 다음 2번. 자, 미등기 양도자산에 불이익이 있네요. 박스 별 하나 딱 붙이고 1번 뭐를 안 해준다? 비과세 감면 적용도 배제. 둘 다 안 해줘요. 둘 다 안 해줘. 그 다음 두 번째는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배제. 3번 기본공제도 받을 수 없다. 둘 다 안 해주는 거라고요. 그리고 4번 가장 높은 세율 몇 프로? 70%. 미쳤다. 70%. 최고세율 70%를 적용한다고요. 그리고 필요경비는 지금 하지 마세요. 자, 3번 밑으로 내려와서 기본 강의니까 미등기로 이것도 별 하나 딱 붙여요. 3번. 제외. 미등기로 팔았지만 제외하겠다. 뭔 뜻이에요? 미등기로 안 보겠다. 불이익을 안 주겠다라는 뜻입니다. 자, 첫 번째. 무슨 할부? 장기 할부. 우리 배웠잖아요, 이거. 세 번째 배운 거. 장기 할부로 취득해서 팔아먹는 거죠? 포인트가 장기. 그럼 장기는 계약서를 몇 년 이상 쓰는 거예요? 3, 1년 이상 장기. 단기는 바로 미등기예요. 계약서를 5년 쓰면 장기 할부라고요. 그럼 양도일이 언제예요? 장기 할부로 취득해서 팔면 양도일이 소인사중 빠른 날. 또 까먹었다. 잠깐 갔다 옵니다. 300페이지. 300페이지 꼭대기 장기 할부 나왔잖아요. 계약서를 1년 이상 쓰면 완성된 부동산을 장기 할부예요. 양도일이 언제다? 소유권 이전 등기 접수일, 인도일 또는 사용수익일 중 빠른 날. 이날이 양도일이죠? 그럼 이 얘기는 뭐다? 대금 청산 전에 팔았다는 거예요. 등기를 하고 싶어도 못하죠? 장기 할부는 취득일과 양도일이 언제라고요? 소인사중 빠른 날 대금 청산일 관계없다고요. 법이. 원칙은 대금 청산일이잖아요. 그죠? 장기 할부는 대금 청산일 전에 팔았다는 거죠?
그럼 양도일이 셋중 빠른 날이에요. 그럼 넘어가요 다시. 자, 334쪽 넘어갔어요. 등기가 불가능하잖아요. 왜 불가능해? 잔금 청산 전에 팔았으니까 하고 싶어도 못하죠? 그러니까 미등기로 안 본다. 등기가 불가능하잖아요. 잔금이 안 끝났으니까. 이해됐어요? 그래서 장기 할부는 잔금 청산 전에 파는 경우를 얘기하는 거예요. 하고 싶어도 불가능하다. 미등기로 안 본다. 장기 알아들었나요? 단기는 바로 미등기로 봐요. 장기. 그 다음에 2번. 법률의 규정 또는 법원의 결정에 의해서 양도 당시 그 자산의 취득에 관한 등기가 불가능하다. 왜 불가능해요? 취득 당시 소송이 걸렸어. 소송 중에 있으니까 취득 등기를 하고 싶어도 못하죠? 불가능하다. 하고 싶어도 못한다. 그래서 1번, 2번은 하고 싶어도 등기를 못해요. 그러니까 불가능한 거는 뭐다? 미등기로 보지 아니한다. 불이익을 안 주는 거예요. 자, 3번. 비과세 요건을 충족한 농지. 우리 배웠잖아. 교환분합. 비과세 받죠? 그 다음 감면나는 농지가 있어요. 그래서 3번은 농지, 두 번째도 농지. 그래서 농지는 농민 지원 차원에서 미등기로 넘기더라도 미등기로 안 본다고요. 시골에 많잖아요. 여기 보세요. 시골에 많잖아요. 할아버지가 농사를 지어. 칠판 봐요. 할아버지가 농사를 지어서 자녀에게 미등기로 넘기죠? 넘기잖아요. 그리고 또 손자가 농사를 짓죠? 넘겨서 이런 거는 미등기로 안 봐요. 농민 지원 차원에서. 아, 시골 이런 거 많지 않아요? 우리 할아버지가 농사꾼이어서 그리고 작은 아버지에게 논밭을 넘겨줘. 계속 농사 짓잖아, 미등기로. 그럼 나중에 팔 때 미등기로 안 봐요. 그럼 계속 농사를 지어야 될 거 아니야. 우리 아버지가 장남이잖아. 그 논밭을 다 팔고 옛날 묻지마 투자할 때 주식 투자해서 쫄딱 망한 거야, 우리 아버지가. 그냥 놔뒀으면 다 돈이잖아 지금. 어? 그러니까 한 사람 잘못함으로써 완전히 논밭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나 그래서 아버지를 아버지라고는 얘기하는데요. 좋아하진 않아요. 우리 어머니만 좋아해요 저는. 어머니가 생고생했잖아. 우리 작은 아버지 꼬셔갖고 농사 짓지 말아라. 주식 투자하면 막 그렇게 핏줄이니까 듣죠, 그죠? 그리고 작은 아버지 사촌 동생들도 생고생하는 거야.
그 팔고 이제 시골에 있다가 서울로 다 올라와. 그죠? 그런 상황이 터지더라고요. 그래서 자산관리 잘하는 우리 친척은 뭐자 그대로 시골에 있어. 땅값이 막 올라. 막 수백억 부자야. 같이 출발했더라도 판단력 부족에 의해서 그렇게 한쪽은 망하고 한쪽은 흥하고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자, 그 다음 자, 4번도 별 하나 붙이고 시험은 1번, 2번, 4번 위주로 나와요. 1번, 2번, 4번. 자, 비과세를 충족하는 1세대 1주택 집이 하나네요. 근데 어떤 1세대 1주택을 갖고 있다? 허가를 받지 않아요. 무허가. 그럼 무허가 주택은 등기하고 싶어도 못하죠? 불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불가능한 거는 하고 싶어도 못하는 거예요. 미등기로 보지 않는다. 그래서 무허가 주택도 집이 하나다. 2년 보유하면 비과세를 해줘요. 자, 그 다음 마지막 하나만 더 하면 돼. 증여가 아니라 상속에 미칠 그 5번. 상속받아가지고 등기를 아니했죠? 누구에게 넘겼다? 수용당했다는 겁니다. 이거. 사업시행자에게 넘겼죠? 미등기로 넘겼지만 공익사업을 원활하게 이행하기 위해서 미등기로 안 봐요. 상속. 수용당했다는 뜻이라고요. 사업시행자. 근데 상속받은 재산을 옆집 할머니에게 미등기로 넘기면 바로 미등기예요. 불이익을 받습니다. 그래서 시험에 나오는 거는 몇 번, 몇 번, 몇 번이라고요? 1번, 2번, 4번. 포인트가 뭐다? 불가능, 불가능, 불가능. 하고 싶어도 못해. 왜 1번은 불가능이야? 잔금 청산 전이니까. 2번은 왜 불가능이야? 소송 중이니까. 3번은 왜 불가능이에요? 무허가니까. 알아들었어요? 불가능, 불가능, 불가능이 나오면 무조건 지문은 뭘로 끝난다? 미등기로 본다, 보지 아니한다. 보지 아니한다. 불이익을 안 주겠다라는 뜻입니다. 자, 문제를 통해서 한번 풀어봅니다. 자, 몇 번 문제예요? 5번 문제. 5번 문제를 풀어보는 거예요. 금방 설명했네요.
맞는 것 몇 번이에요 답이? 자, 1번 미등기로 팔았죠? 뭐를? 1세대 1주택을. 이거는 무허가가 아니라 멀쩡한 거요. 무허가 주택이 아니라 멀쩡한 거는 바로 어떻게 한다? 과세한다. 빗자가 들어가서 틀렸네. 이거는 멀쩡한 거요. 불가능한 게 아니라고요. 불가능한 거는 비과세 해주겠죠? 불가능한 게 아니에요. 이거는. 빗자를 지우고 2번 감면 받을 수 없다. 비과세도 안 해주죠? 감면도 안 해주죠? 그럼 답이 몇 번이에요? 2번이네. 맞는 거. 자, 3번 장특공제 없다. 기본공제도 안 해주죠? 둘 다 안 해줘. 없다, 있다 틀렸네. 뒤에도 없다. 둘 다 안 해준다고요. 있다를 뭘로 고쳐야 돼? 없다. 둘 다 안 해줘요. 미등기. 자, 4번 단기. 단기는 바로 미등기로 본다. 단기를 뭘로 고쳐? 장기. 1년 이상. 불가능한 말이 나왔죠? 불가능한 말만 나오면 뒤에 지문이 어떻게 끝난다? 보지 아니한다. 자, 5번 미등기로 팔았네. 세율 물어보네. 가장 높은 세율 몇 프로? 70%. 미쳤다. 70%. 60% 고쳐야 돼요. 지금 기출문제를 연습하는 거예요. 지금. 이래야 이제 4월 5월 달에 기출문제 할 때 좀 수월하다고요.